안녕하세요. 건강한 식탁의 비밀을 알려드리는 건강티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메가 삼의 제왕, 고등어. 그런데 여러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고등어와 찰떡궁합 음식 비에스티오예요. 무에 풍부한 디아스타제 효소가 단백질 분해도 도와줍니다. 이. 생강. 생강은 살균 효과가 있어 고등어와 함께 섭취하면 기생충 예방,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가 더욱 강해져요. 꿀팁! 고등어는 구운 뒤에 식초 살짝 뿌려 먹으면 비린내 제거는 물론 지방 흡수도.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함유. 비타민 이로 뇌 기능 활성화와 포만감 유지. 꿀물. 피로 회복 및 면역력 강화. 천연 당분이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채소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에 좋은 채소들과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일. 채소가 다이어트에 좋은 이유. 일. 낮은 칼로리 and 높은 포만감. 대부분의 채소는 백지당 이천오십 케이칼로 매우 낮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은 오래 지속됩니다. 이. 탄수화물 and 지방 흡수를 줄여준다. 채소에 포함된 식이섬유가 탄수화물과 지방의 흡수를 천천히 하도록 도와줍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 지방이 쉽게 쌓이지 않아요. 삼 장 건강 and 독소 배출 효과. 장내 환경이 건강해야 살이 잘 빠집니다. 채소 속 섬유질은 장을 깨끗하게 해 배변 활동 원활 and 독소 배출 효과. 사. 비타민 and 미네랄 공급으로 건강 유지. 다이어트 중에는 영양 부족이 생길 수 있는데 채소를 잘 챙겨 먹으면 필수 영양소 보충 가능. 이. 다이어트에 좋은 채소 티오피 칠. 일. 양배추. 백지당 이십사 케이칼. 위 건강을 지켜주고 포만감이 높아 다이어트 식단 필수템. 삶아서 먹거나 샐러드, 스무디로 섭취 가능. 이. 브로콜리. 백지당 삼십사 케이칼. 단백질 함량이 높은 채소. 근육 유지 and 지방 연소 촉진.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많아 면역력 강화, 변비 개선 효과. 삼. 당근. 백지당 사십일 케이칼. 천연 당분이 있어 다이어트 중에도 달달한 맛을 즐길 수 있음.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피부 건강 and 눈 건강에도 좋음.
사. 오이. 백지당 십오 케이칼 초저칼로리. 수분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부기 제거 and 해독 효과. 다이어트 중 간식으로 먹으면 배고픔 해소에 도움. 오. 시금치. 백지당 이십삼 케이칼. 철분 and 마그네슘이 풍부해 피로 회복 and 근육 유지. 뜨겁게 데쳐서 먹거나 스무디, 샐러드로 섭취 가능. 십오 케이칼. 지방 흡수를 억제하는 나스닌 성분 함유. 구워 먹거나 찜 요리로 활용하면 다이어트 식단에 딱. 칠. 고구마 소량 섭취 추천. 백지당 팔십육 케이칼 다른 채소보다 칼로리는 높지만 다이어트 식품으로 좋음. 지아이 지수가 낮아 포만감 오래 지속 and 혈당 유지. 삶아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으면 최고. 팁. 채소를 먹을 때는 팁. 삼. 다이어트 효과를 높이는 채소 섭취 방법. 일. 다양한 색깔의 채소 섭취하기. 녹색 브로콜리, 시금치, 주황색 당근, 고구마 보라색까지 흰색 양배추, 버섯. 색깔이 섭취 가능. 이. 생으로 먹거나 가볍게 조리해서 섭취. 영양소 손실을 막기 위해 삶거나 살짝 볶아서 섭취하는 것이 좋음. 샐러드, 주스, 스무디, 찜 요리로 활용 가능. 산물과 함께 충분한 섬유질 섭취. 채소의 식이섬유를 효과적으로 소화시키려면 물 섭취가 필수. 하루 이 일 이상의 물을 마시면 독소 배출 and 체지방 감량에 효과적. 사. 저녁 식사 때 채소를 많이 먹기. 저녁 식사는 가볍게. 채소를 많이 섭취하면 배고픔을 줄이고 야식 유혹도 사라짐. 마무리. 다이어트를 할 때 배고픔을 참으면 오히려 요요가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만감이 높고 건강에 좋은 채소를 잘 챙겨 먹으면 다이어트 성공 확률이 훨씬 높아져요. 오늘 알려드린 채소들을 식단에 꼭 추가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건강티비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베이킹소다를 활용한 생활 꿀팁을 소개합니다. 청소, 냄새 제거, 세탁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합니다. 베이킹소다는 저렴하면서도 친환경적인 생활 필수품입니다. 냄새 제거 신발, 냉장고, 싱크대 등 냄새 나는 곳에 뿌리면 냄새가 흡수됩니다. 세탁 보조 세탁기에 일 스푼 이 스푼 넣으면 빨래 냄새 제거와 세탁력 강화에 도움됩니다. 청소 욕실 싱크대, 타일, 가스레인지 등 기름때와 얼룩 제거에 탁월합니다. 살균과 관리 주방용 도마, 칼, 배수구 등에도 활용 가능해 세균 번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꿀팁! 섞어 반죽처럼 만들어 찌든 때를 문지르면 얼룩 제거가 쉽습니다. 세탁 보조 흰 옷이나 수건 세탁 시 일 스푼 이 스푼 넣으면 세탁력과 흡수력 강화. 배수구 청소 베이킹소다 식초 조합으로 배수구 냄새와 찌꺼기 제거. 주의사항. 산성 세제와 혼합 시 거품이 발생하므로 주의. 피부에 직접 닿으면 약간 건조할 수 있어 장갑 사용 권장. 나무 도마나 민감한 표면은 과도한 사용 피하기. 베이킹소다 하나로 집안 곳곳을 깨끗하고 상쾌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청소, 세탁, 냄새 제거까지 활용해보세요.
고사리, 그냥 먹으면 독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하지만 알고 보면 뼈 건강부터 면역력 강화까지 엄청난 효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못 먹으면 진짜 위험할 수도 있다는데요. 오늘은 고사리의 효능과 안전하게 먹는 방법까지 완벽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고사리의 놀라운 효능 일. 뼈 건강 강화. 고사리에는 칼슘과 인이 풍부해서 뼈 건강에 아주 좋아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골다공증이 걱정된다면 고사리를 자주 챙겨 먹는 게 도움이 됩니다. 이. 혈압 조절 and 심혈관 건강. 고사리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조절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고혈압 예방에도 좋죠. 삼. 면역력 강화 and 항산화 작용. 고사리에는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있어 몸속 유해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환절기에 감기에 잘 걸리거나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 추천해요. 사. 다이어트 and 장 건강 개선. 고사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좋아. 이. 고사리의 부작용 주의할 점 일. 비타민 비일 결핍 위험. 고사리에는 티아미나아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비타민 비일을 파괴해서 너무 많이 먹으면 피로감, 식욕 저하, 심한 경우 신경계 손상까지 올 수 있습니다. 이 발암물질 프타퀼로사이드 삶아서 먹어야 함. 고사리에는 프타퀼로사이드라는 독소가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체내에서 발암물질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십 분 이상 끓이면 이 성분이 제거되니 꼭 삶아서 드세요. 삼. 임산부 and 어린이는 주의. 고사리는 칼슘이 많긴 하지만 독소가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과 임산부는 되도록 피하는 게 좋아요. 특히 장기간 과다 섭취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삼. 고사리를 안전하게 먹는 법 일. 반드시 삶고 찬물에 담가두기.